여태 님들이 던졌으니까.
아, 맞아. 이거 할 말이 없네요.
간다! 근데 안 떨어지는 것 같은데?
가자.
보급, 보급 안 떨어지는데요?
고구마.
아니, 그게 문제가 아니고,
<clears throat>
쳐다보지 말고.
가방,
어, 떨어졌다.
어어어.
가방.
존나 멀리 떨어졌다.
고급 말고 불이 떨어지네. 와우, 발 앞에 떨어진다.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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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나이스. 세이프.
근데,
어?
안 떨어진다.
살았고.
이랩 뚜껑 줘요. 이랩, 이랩 빨리 뚜껑 줘요. 이건 용서가 안 된다.
헤이, 보그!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I'm coming!
아, 드릴게요, 드릴게요.
뭐 진짜 보급 먹으러 갔어요?
네. 어.
아니, 아니, 쓰세요.
아, 빨리 주세요. 그, 제가 오픈소리 쓸게요.
존나 아파. 실패했어.
선생님. 이리, 이리 오세요.
오지 마요. 쏠 거예요.
빨리 이거, 이거, 이거 주세요.
<clears throat>
아, 저 데려가시지.
존나 멀다.
여기 칠 탄.
저는 우지, 네.
아까 길 가다 한 대 맞아서 죽었어. 뭐야?
뭐지?
아니? <laughs> 와, 개꿀잼 당하셨네.
와,
어떡하지?
아, 유튜브 한번 봐야겠다. 어떻게 죽었지?
레드존에 당하셨나요?
아니, 아니에요. 나 봤어.
그- 그냥, 그냥,
나 뭔지 봤어.
아, 나, 나 유튜브 안 틀어놨는데 큰일 났다.
아,
나 뭔지 알 것 같아, 나.
봐, 봤어야 되는데.
그냥 박, 그냥 박으셨네. 그냥 갖다 때려 박으셨네.
그 어디 뒤집어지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
어떻게 돼, 아, 아, 이거,
갖다 때려 박으신 것 같은데?